어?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란 말이야. 왜 이 새끼가 여기서 정신장애, 정신박약처럼 핸드폰으로 이질하는 건데? 어? 알았어? 엄마가 임마, 어? 너네 아빠랑 이거 얘기 주, 사주면서 고민 많이 했어, 밤에. 어? 밤에 임마, 어? 안방이, 너 저기서 네 방에서 자고 있을 때 엄마랑 아빠랑, 어? 그랬을 거 아니야? 어?
여보,
어, 왜?
아, 우리 마메 스마트폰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에이, 진짜 애들이 무슨 스마트폰이야. 됐어. 그 얼마, 얼마, 야, 그 얼마나 하는데?
얼마는 한 구십만 원.
장난해 지금? 어? 내 폰도 투지야, 내 폰도. 무슨 포지야, 포지. 어? 발음을 주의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그러지 말고 좀 바꿔줘야 되는 게 낫지 않아요?
안 돼. 무슨 소리야? 나도 안 바꿨는데.
아니, 요즘 애들 그 스마트폰 없으면 왕따 시키고 그런데.
그래? 아니, 뭐 요즘 애들 왜 그래?
아, 요즘 세상이 변했잖아요.
아이씨, 진짜.
그리고 마메가 스마트폰 사주면 공부 잘해, 뭐 일 등 한대.
그 말을 믿어? 이게 말 돼?
아, 그래도 우리 아들 기 좀 세워줍시다. 이번 달에 보너스도 탔잖아요.
그래. 그래, 알았어. 내, 내일 하나 하자. 해주자. 그래갖고, 이 새끼야, 어? 엄마가 딱 사준 거야. 어? 그래갖고 엄마가 이제 핸드폰
아우, 그래, 우리 마메가 얼마나 좋아할까. 스마트폰을 사줬으니까 깜짝을 놀랄 거야.
딱, 막, 딱 놔뒀는데, 이 새끼야. 어? 너 이 새끼 학교 갔다 와갖고, 이 새끼가. 응? 새끼야, 잘 봐, 이 새끼야. 너네야, 너네 이야기야, 임마. 학교 갔다 와갖고, 이 새끼야. 응?
받았습니다. 어, 그래, 마메 언니 점심은. 아, 신경 꺼, 엄마는. 신경 끄라고! 밥 안 먹어? 아, 됐어, 씨발, 니미를 족같은 세상. 아, 씨발, 존나, 씨발. 용수 개새끼, 씨발년이. 존니, 씨발, 메이플 아이템 다 처먹고, 씨발년이. 너 이렇게 욕하니? 아니야, 신경 꺼. 엄마 꺼. 엄마 꺼줘줬으면 좋겠어. 씨발. 마메야, 피씨, 거, 거, 어, 핸드폰 놔뒀어. 시끄러워, 핸드폰, 씨발, 나한테 있는데 무슨, 씨발. 같은 님이, 씨발년. 어, 영수 새끼, 씨발. 어, 좋니? 어? 뭐야? 어, 씨발! 어, 씨발! 엄마, 감사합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스마트폰이! <laughs> 스마트폰이! 개, 씨발, 좋니? 좋아, 씨발. 좋아. 김밥이 박쇼, 씨발, 새끼. 자, 일단 아프리카부터 시작해볼까?
좋아, 에스엔에스 활동 아프리카부터 시작이야. 자, 어디 보자. 오, 씨발, 캠방 덕후들 먹방, 이 씨발 돼지년 존니 존나 처먹는 년 메이플, 아 씨발 핑이, 아 존나 핑이, 아 씨발 카톡 김태칸, 아 씨발 존나, 어 이거 김마메 병신년 존나 캠방 안에 미친년. 좋아, 자 들어가 시청하기. 병신 나이 처먹고 뭐하는 짓이야 병신년. 아 존나. 김, 마, 매, 박, 휘, 순, 달, 만, 내, 병신, 애자, 개백수, 별창년.
고객님이 강퇴되셨습니다. 블랙리스트 되셨습니다.
어? 난 아무런 짓도 하지 않았어. 핸드폰만 보고 있었을 뿐이라고. 난 아무런 짓도 하지 않았는데 블랙이 되었어요. 정말입니다. 난 아무런 짓도 하지 않았는데 블랙이 되었어요. 저 비제이님, 전 왜 블랙이 되었죠? 전 엄마가 사준 핸드폰을 손에 들자 김마메니 방송을 보자 블랙리스트 되었습니다.
뭐 하는 거지, 야 미친놈들이야? 어?